우리같이 말씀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뺏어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현재 예레미야서 6장까지를 읽었는데요. 다음으로 11장, 12장을 먼저 읽고 7장에서 10장을 뒤에 읽으려고 합니다. 11장, 12장에 기록된 예레미야 시대의 죄악상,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설정해야 할 바른 관계, 한 인간이요 멸망의 시점에 부름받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신학적인 고뇌와 하나님을 향한 질문을 먼저 읽고 난 후에 7장부터 10장에 기록된 당시의 참담한 사회상을 살펴봐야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이 왜 필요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언약, 하나님은 지키고 이스라엘은 배신한다. 2. 아나돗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를 죽이려 하다. 3. 예레미야야, 너는 말과 달리기를 할 사람이다. 입니다. 첫 번째, 언약, 하나님은 지키시고 이스라엘은 배신하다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기본적인 관계는 바로 언약으로 맺어진 부부관계인데요. 사랑하는 남녀가 결혼식을 올리고 혼인신고를 하면 두 사람은 서로 법적인 책임과 보호의 부부관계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도 율법 아래에서 서로 책임과 보호가 이루어져야 할 관계라는 거죠. 하나님은 먼저 아브라함에게, 이후 이삭과 야곱에게, 출애굽 이후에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와 언약해 주셨고 새롭게 뽑는 지도자들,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그 약속을 계속 갱신해 주셨죠. 주로 이스라엘은 약속을 깨뜨리는 입장이었고 하나님은 그 깨진 언약을 다시 회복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즉 이스라엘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는데요. 그 사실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구름과 불기둥으로, 성막으로, 성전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 하나님으로까지 임재해 주셨죠. 하나님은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이스라엘과 맺은 약속을 이렇게 성실하게 이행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언약 관계 안에서 이스라엘은 어떤 사명, 무슨 책임이 있을까요? 먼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온 세상에 보여주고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의 출발점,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이스라엘의 사명이었죠. 그 복을 이뤄나가기 위해 이스라엘은 선을 행하고 베풀며 정의와 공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도록 세세한 법 규정을 주셨고 하나님과는 물론이요 세상 모든 사람들과도 아름다운 연합을 맺으라고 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했던 하나님의 바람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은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이사야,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비유하셨죠. 이사야 54장 5절, 호세아 2장 19절입니다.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그러나 이 언약 관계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셨지만 이스라엘이 그 언약을 계속해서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불륜을 저지르는 배우자처럼 거리와 성읍의 수만큼 각종 신들을 만들고 제단을 쌓으며 이 우상, 저 우상을 섬겼고 무엇보다 온갖 죄악을 동원해서라도 잘 먹고 잘 살겠다는 탐욕과 욕망을 계속해서 발전시켰죠. 결국 이 언약 관계는 깨지고 말았고 언약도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파기한 책임을 이스라엘에게 물으시면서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을 위해 기도도 하지 말라, 이들의 악으로 인해 재앙을 선언한다고 하시는데요. 예레미야 11장 14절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두 번째, 아나돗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를 죽이려 하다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속히 하나님께 돌이키고 회개하라. 바빌론이 쳐들어와도 저항하지 마라. 그들에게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이에 대해 백성들은 너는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이냐? 아무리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도 그렇지. 하나님이 어떻게 당신의 나라를 망하게 내버려 두시겠는가? 공격해와도 저항하지 말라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실 리가 없다. 너는 지금 정신 나간 것이 틀림없어 라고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죠. 이런 영적인 아나무인과 죄악 때문에 요시야 왕이 대대적인 신앙개혁을 단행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의 고향 아나돗 사람들마저 예레미야를 배척하고 죽이려는 위협을 가하는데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사실조차 몰랐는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알게 되죠. 예레미야 11장 19절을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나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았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해치려고 저 나무를 열매가 달린 그대로 찍어버리자. 사람 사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그의 이름을 다시는 기억하지 못하게 하자 하면서 음모를 꾸미고 있는 줄을 전혀 몰랐습니다. 예레미야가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과 죽이려는 위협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고향 나사렛에서 배척과 죽이려는 위협을 받으셨고 예레미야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같았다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도살장에 끌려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셨죠. 예레미야와 예수님이 오버랩되는데요. 진리의 길은 늘 이렇게 좁고 고난이 많았지만 그들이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시야가 영원까지 다 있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우리도 지금 당면한 문제만 바라보는 좁은 시야가 아니라 영원의 하나님 나라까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야 너는 말과 달리기를 할 사람이다입니다. 이런 죄악의 상황에서 선지자로 살아가면서 사회 악을 마주할 때마다 예레미야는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큰 고뇌와 질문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하나님, 악한 자가 형통하고 반역한 자가 평안함은 무엇 때문입니까? 속을 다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셔야죠. 이 세상에 죄악은 왜 있는 겁니까? 언제까지 이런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전에 막아줄 수는 없는 건가요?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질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작게는 개인의 인생이나 가정사, 크게는 이 사회와 국제적인 문제 속에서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하고 싶어집니다. 예레미야의 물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하시는데요. 예레미야 12장 5절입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말과 경주에서 이길 정도로 무조건 더 열심히 전해야 한다는 강요의 말로 오해할 수 있는데요. 예레미야 시대는 하나님의 심판이 마땅할 정도로 악이 극에 달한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의 악으로 인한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 바벨론 군대에 멸망할 때의 고통은 더더욱 참혹할 것이다. 그러니 앞으로 닥칠 고난에 대비하여 예레미야야, 너의 마음을 굳세게 해야 한다는 당부와 격려인 거죠. 여기서 잠깐입니다. 우리가 선지자들의 예언서를 읽으면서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관점은 하나님은 지금 심판 자체를 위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회복과 구원을 위해 심판하시는 중이라는 것. 군대를 동원해 죄 지은 우리를 싹 쓸어버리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군대의 위협을 막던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는 것뿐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나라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예레미야 12장 15절 16절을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쫓아낸 다음에는 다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제 땅, 제 고향으로 되돌려 보내겠다. 비록 그들이 내 백성에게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맹세하도록 가르쳤지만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확실하게 배우고 내 이름을 부르며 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 그들도 내 백성 가운데 들게 될 것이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멸망의 때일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구원과 회복이 선포되며 인간이 약속을 파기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또다시 약속을 갱신해 주십니다. 심판이 아니다, 구원이다, 죽음 아니다, 생명이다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본문에서 생생하게 들려오는데요. 우리도 그 말씀 속에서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예레미야서 11장입니다.
예레미야 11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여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들이 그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 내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일컬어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람나무라 하였었으나 큰 소동 중에 그 위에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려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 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예레미야 12장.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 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다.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무늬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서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